이렇게 보면 어린아이가 그린 그림 같지만 알고 보면 이것들 모두 문자입니다. 안녕하시하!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세계의 별난 글자를 다루는 시리즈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방금 보셨던 이 그림은 오늘 알아볼 글자를 이용해서 만든 그림입니다. 전혀 글자처럼 보이지 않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글자는 지구상에서 널리 사용하는 마지막 상형 문자라고 합니다. 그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도 등재되었는데요. 오늘 랭컬스터디에서는 이 글자를 찍먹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중국의 동파 문자입니다. 동파 문자를 알아보기 전에 우선 예전에 있었던 상형 문자를 되짚어보도록 하지요. 인류가 처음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문자가 바로 물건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상형 문자죠. 가장 대표적인 게 기원전 3000년대에 나온 이집트 상형 문자, 그리고 기원전 1600년대에 나온 중국 갑골 문자입니다. 상형 문자가 계속 유지하기 힘들었던 이유는 세월이 지나면서 물건이 점점 많아진 것 때문이죠. 일일이 상형 문자로 만들기 힘들어지니 나중에는 알파벳과 같은 소리 글자를 만들어낸 것이죠. 그런 점으로 따져봤을 때 동파 문자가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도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동파 문자를 제대로 소개해드리죠. 동파 문자는 중국 내륙지방 윈난성에 사는 소수민족 나시족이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나시족은 나시어라는 독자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동파교라는 민족 종교도 갖고 있습니다. 주로 동파교 제사장들이 많이 사용했다고 해서 동파 문자라는 이름이 지어진 거죠. 서기 1000년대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는데 상형 문자치고는 꽤 최근에 만들어진 거겠죠. 나시족이 많이 거주하는 리장시에 가면 곳곳에 동파 문자로 적힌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관광객들을 위해서 동파 문자를 활용한 굿즈도 만들고 있죠. 자, 그렇다면 실제로 동파 문자를 어떻게 쓰고 읽을까요? 함께 배워보도록 하죠. 동파 문자는 기본 글자와 파생된 글자를 모두 합해서 1400자 정도 있다고 합니다. 파생하는 방식도 꽤나 직관적인데요. 예를 들어 기본 글자가 사람인 경우 머리 장식을 그려서 여자를 뜻하고요. 입과 먹을 것을 그려서 먹다를 표현합니다. 여기서 밥을 뜻하는 이 글자를 더하면 그녀가 밥을 먹는다 라는 뜻이 되고요. 나시어로는 뜨하즈가 됩니다. 하나 더, 사랑이라는 뜻의 글자도 꽤나 알려져 있는데요. 남자와 여자가 ip사귀를 함께 잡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참고로 ip사귀는 발음을 나타내는 부분인데요. ip사귀는 나시어로 피어라고 하기 때문에 사랑도 피어라고 발음합니다. 간단한 나시어 인사말도 하나 배워보시죠. 소나무를 그려서 2인칭 존댓말인 당신을 표현하고요. 입을 벌려서 소리내는 모습, 밧줄 잡는 모습, 노루 이렇게 네 글자를 써서 무아비레이, 잘 지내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 잘 지내요를 쓸 때는 비여라고 말합니다. 밧줄 잡는 모습과 담뱃잎을 쓴다고 하네요. 여기서 주의해야 하는 것은 글자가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뜻이어도 여러 패턴의 글자가 있기 때문에 그 글자의 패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동파 문자와 나시어에 대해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중국 나시족이 사용하는 동파 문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게 컴퓨터 폰트로도 제공되는지 물어보실 것 같은데요. 물론 제공됩니다. 하지만 한글처럼 키보드로 쉽게 입력할 수 있는 글자가 아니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글자를 찾아내는데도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찾아내야 하잖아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손글씨로 쓰는 것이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앞으로도 전세계의 별난 글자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어학과 문화 지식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끝으로 모두 다 잘 되길 바랍니다 라는 뜻의 나시어로 마무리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비비레레. 차원을 넘나드는 어학과 문화의 즐거움 채널시하. 다양한 플랫폼에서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